안녕하세요. 이 추운 날 육거리 시장 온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자선하고 가세요. 자선하고 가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사랑은 이 추운 겨울에 어려운 가정에 따뜻한 온기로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사랑과 관심은 어려운 가정에 따뜻한 사랑과 온기로 전달됩니다. 어머니 감사합니다. 어머니 건강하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12월 한 일밖에 안 남았어요.
감사합니다. 이 추운 겨울에 육거리 시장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과 정성의 나눔은 이 추운 겨울에 가정의 따뜻한 온기와 사랑으로 감사합니다.
1일부터 해서 24일까지. 네, 25일 하네요.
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어머니 장 잘 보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추운 날 이렇게 사랑을 나눠주니까 좋지요? 예. 학생들이 얼마나 소중한 경험을 하는 건지 알아요? 아주 기특해요. 감사해요. 사랑을 나눕시다. 감사합니다. 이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은 어려운 가정에 따뜻한 온기로 정을 나눌 수 있습니다. 주는 이보다 받는 이보다 주는 이의 기쁨은 두 배입니다. 사랑을 나눕시다. 감사합니다. 사랑은 받는 이보다 주는 이가 따뜻함에 두 배입니다. 사랑을 나눕시다. 감사합니다.